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62에서 63쪽입니다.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는 어떠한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끼치는 공기 덩어리를 알아볼게요. 이 공기 덩어리를 중학교에서는 좀 어려운 말로 공기의 기자, 덩어리, 단체할 때 단자를 써서 기단이라고 합니다. 근데 초등학교에서는 공기 덩어리라고 표현을 해요. 공기가 모여있는 덩어리를 말해요. 근데 그냥 공기가 모여있는 덩어리가 아니고 이 공기 덩어리라는 거는 어떤 그 건조하다 아니면 온도가 높다, 온도가 낮다 뭐 이런 식으로 공통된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 공기 덩어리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읽어보기 전에 그림을 보면서 한번 먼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여기 이렇게 우리나라가 여기 있죠? 여기 우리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나눠보고 좌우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이쪽은 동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북쪽입니다. 북쪽인데, 자, 육지는 어느 쪽에 있어요? 육지는 북쪽에 있죠. 북쪽에 있고, 그리고 서쪽에 있습니다. 북쪽이 육지가 있고, 그리고 서쪽에 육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에는 주로 바다가 있죠. 동쪽에는 주로 바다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에도 주로 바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럼 잘 봅시다. 대각선으로 한번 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을 그려보면, 선을 그린 기준에 상대적으로 육지가 있는 쪽은 이쪽이고 바다가 있는 쪽은 이쪽이야. 동쪽과 남쪽에는 바다, 북쪽과 서쪽에는 육지. 그리고 우리나라 남쪽으로 가면 적도잖아. 적도는 뜨겁지. 남쪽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습니다. 반대로 북쪽은 상대적으로 온도가 북극에 가깝기 때문에 온도가 낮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다고. 육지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건조할 거예요. 건조해. 자, 그러면 북쪽은 여기에 있는 공기덩어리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북쪽에 있으니까, 그리고 육지 위에 있으니까 여기는 건조할 거예요. 건조해. 그리고 북쪽에 있으니까 온도가 낮을 겁니다. 추울 거예요. 반대로 남쪽에 있는 여기에 있는 공기덩어리는 어떨까요? 여기 있는 공기덩어리는 바다 쪽에 있으니까 습할 거고요. 습하고, 그 다음에 온도는 남쪽에 있으니까 적도에 가까우니까 온도가 높은 따뜻한 거예요. 자, 서쪽에 있는 건 어떨까요? 여기 있는 공기덩어리는 육지 쪽에 있으니까 여기는 건조할 거고요. 건조할 거고, 그 다음에 북쪽도 남쪽도 아닌 중간 정도니까 중간 온도는 중간 정도의, 요 정도 한자는 아니죠. 가운데 중 중간 정도의 온도일 겁니다. 반대로 동쪽에 있는 공기덩어리는 바다 쪽에 있으니까 습할 거고요. 습하고 그 다음에 온도는 북쪽, 남쪽 둘 다 아니니까 온도는 중간 정도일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공기덩어리를 이렇게 특징을 볼 수가 있어요. 북쪽에 있을 때, 남쪽에 있을 때. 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요거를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만 설명을 하고 이제 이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한 게 이번 시간에 배우는 내용 모두 다 설명드린 거예요. 자, 1번 대륙이나 바다와 같이 넓은 곳을 덮고 있는 공기덩어리가 한 지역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 공기덩어리는 그 지역의 온도나 습도와 비슷한 성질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육지 쪽에 있는 건 건조하고 바다 쪽에 있는 건 습하고 북쪽에 있는 건 온도가 높으며 따뜻하고, 아니 차가우며 온도가 낮고 차가우며 남쪽에 있는 건 온도가 높고 따뜻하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육지는 건조하고 바다는 습하고 북쪽은 차갑고 남쪽은 따뜻하다. 이렇게 성질을 갖는다고요. 공기덩어리가. 2번 한 지역에 새로운 공기덩어리가 이동해오면 새로운 공기덩어리가 이동해와. 북쪽에 있는 여기 있는 게 이동해오면은 우리는 건조하고 추워지겠죠. 온도가 떨어지겠죠. 그 지역의 온도와 습도는 새롭게 이동해온 공기덩어리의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나라의 날씨는 주변 지역에서 이동해오는 공기덩어리의 영향으로 계절별로 서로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는 선선하고, 봄에는 선선하고 여름에는 따뜻하고 가을에는 선선하고 겨울에는 춥고 이런 식으로 사계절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봄과 가을에는 남서쪽에서, 여름에는 남동쪽에서, 겨울에는 북서쪽에서 이동해오는 공기덩어리의 영향을 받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여기 남서쪽에서, 여름에는 남동쪽에서, 겨울에는 북서쪽에서 이렇게 영향을 받는다고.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여기 탐구활동에서 볼 거예요. 탐구활동에서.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덩어리의 성질 조사하기. 1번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미치는 공기덩어리의 성질을 예상하고 조사하여 발표해봅시다. 탐구 결과. 우리나라의 계절별 날씨에 영향을 끼치는 공기덩어리의 성질은 이렇게 있는데, 이 북서쪽, 여기가 동쪽, 그리고 여기가 서쪽, 잘 안 보이니까 빨간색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아래는 남쪽, 그리고 여기는 북쪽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러면 겨울에는 이 북서쪽 여기 있는 공기덩어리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요. 영향을 주고 봄, 가을에는 이렇게 남쪽과 동쪽, 남동쪽에 있는 공기덩어리가 이렇게 영향을 줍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남동쪽에 있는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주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겨울은 북서쪽 대륙에서 이동해오는 어디? 북서쪽, 북쪽과 서쪽, 그러니까 육지와 북쪽, 춥잖아. 그러니까 차갑고 건조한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주고요. 봄, 가을에는 남서쪽 대륙에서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건조한 공기덩어리겠죠. 남쪽이니까 따뜻하고 서쪽이니까 육지니까 건조할 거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여름에는 남동쪽 바다, 바다니까 습하고 그 다음에 남쪽이니까 따뜻하겠지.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덩어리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계절별로 날씨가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봄에는 위에도 같이 봐야 되겠네. 봄에는 남서쪽에 위치한 공기덩어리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가을에도 남서쪽에 위치한 공기덩어리가 오기 때문에 따뜻하고 건조하며, 맑고 건조하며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따뜻한 게 따뜻한 정도지 아주 여름처럼 더운 건 아니야. 그리고 날씨 변화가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봄에는 요 정도는 기억해 두세요. 꽃샘추위라든지 늦서리라든지 황사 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름에는 남동쪽에서 이렇게 공기덩어리가 와서 남쪽이니까 따뜻하고 동쪽이니까 바다가 있어서 습합니다. 그래서 덥고 습합니다. 그리고 초여름에는 장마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초여름에는 여기 있는 이쪽에 있는 공기덩어리도 같이 와서 이 공기덩어리와 여기로서 온 공기덩어리가 여기서 서로 싸워요. 그래서 팽팽히 싸우고 힘이 팽팽해서 멈춰 있어. 그때 막 장마가 쏟아지는 건데 이건 중학교 내용이니까 장마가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가을에는 남서쪽 방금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북서쪽에서 북쪽이니까 춥고 서쪽이니까 육지고 건조하고, 그래서 춥고 건조하며 바람이 세게 불고 눈이 내리기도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왜 선생님이 맨 처음에 육지는 건조하고 바다는 습하고 북쪽은 춥고 남쪽은 따뜻하고 이걸 먼저 덥고 왜 이걸 먼저 했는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림을 보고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더 생각해보기. 우리나라가 여름은 덥고 습하며 겨울은 춥고 건조한 까닭을 공깃덩어리의 성질과 관련지어 설명해볼까요에 대해서 설명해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름에는 남동쪽 바다에서 이동해오는 따뜻하고 습한 공기덩어리의 영향을 받고, 겨울에는 북서쪽 대륙에서 이동해오는 차갑고 건조한 공기덩어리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왜 계절별로 날씨가 바뀌는지 이번 시간에 배웠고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